그래도 다행히 비행기 경로가 멀어서 파밍은 좀 자유롭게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스쿠터만 구하면. 스쿠터만 구하면 만사 형통. 가자! 사녹 phase 3부터 스쿠터에서 안 내리고 치킨시 12만 냥. 일단 스쿠터 구했습니다. 짜잔. 일단 좀 비행기 경로가 멀어서 연료통 하나는 챙기긴 해야 될 것 같거든요. SMG나 그런 건 안 들게요. 이번 좌석에서 쏘다가 괜히 내려지면은 슬프니까 권총만 들자. 판처는 한번 들어보자. 판처 못 쏘지 않아요? 폰만 잡을까요? 건담처럼? 사녹에서는 필팟이 괜찮을 거야. 에란겔 미라마 같은 데에서는 권총 미션 때 좀 멀리 있는 것까지 쌓아야 되니까 그 필팟이가 조금 안 좋을 수도 있었거든요. 근데 사녹은 진짜 거의 근거리만 싸울 테니까 괜찮을 거야. 일단 여기로 올라갈 거거든요. 근데 여기서 이제 내려갔을 때가 좀 답이 있을까 싶네. 스쿠터로 돌산 올라가고 그 다음부터 생각하자. 이렇게 가서 이렇게 올라가자. 이거 약간 딜리버리, 버니 익스프레스거든요. 오토바이 이거 피통 너무 약한 거 아니야? 그러고 보니까. 아니 벌써 피통 30% 나갔어요. 살짝 박았는데 후반에 터져버리겠는데 그냥. 됐다. 이쪽 엔딩 나면은 좀 가능성 있겠는데 이거 약간 이런 쪽 엔딩 날 것 같은데요. 그러면은 문을 못 열잖아. 아, 철문이 안 열리는데? 그러니까 어제 같은 경우 제가 에란겔에서 집 들어가고 싶으면은 총을 쏴서 문을 부수고 들어갔거든요. 문을 못 여니까 오토바이 탄 상태로는. 누가 문 좀 많이 열어놨으면 좋겠다. <laughs> 자기장 떡상하길 바라거나 운이 좋길 바라야지. 걸리긴 했다. 만약에 제가 이쪽 돌산 올라오는 거 몰랐으면은 나 지금 어디 있었을까? <laughs> 난 지금 어디서 헤매고 있었을까? 있을 데가 없네. 미쳤다. 아, 안 걸리네. 근데 이거는 이쪽으로 간 다음에, 아, 근데 이쪽에서 뒤에서 하나 올 거거든요. 이쪽 사람이 올 텐데, 이쪽 안쪽으로 오토바이를 집어 넣을까 지금? 근데 이렇게 바깥쪽에, 이쪽 집 바깥쪽에 오토바이 바꿔도 한 번 남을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이거 지금 안쪽으로 들어가거나, 아니야, 들어가자 지금. 왜냐면은 이거 그 다음에 안쪽 걸리면 아예 못 들어가요. 지금은 들어갈 수라도 있어. 지금 가면은 들어갈 수라도 있어. 들어가자마자 죽을지 모르겠지만 좀 있으면 들어가지도 못해. 자전거가 있네? 아, 나 문을 못 닫지? 아, 일단 in circle까지는 할 수 있을 것 같고요.
너무 위험한데? <laughs> 안녕하세요? <laughs> 오토바이 소리 나는데 있을 거라 생각 못했나봐. 오토바이 타고 있을 거라고. 5등까지 왔다. 근데 이거 나 발견하면은 오토바이가 조금만 보여도 저 치킨 못 먹겠는데? 바퀴가 터지든 오토바이가 터지든 내가 터지든 셋 중 하나예요. 응? 여기 있던 사람 죽은 건가? 아니면 이렇게 세 명인가? 아, 근데 이쪽 바깥 사람이 다 죽진 않아. 어? 어떻게 된 거지 지금? 지금 어디 어디인지 모르겠다. 아저씨 누굴 쏘는 거야? 잡아줘. 그리고 마지막에 1대1 하자. 잠깐만, 이쪽 방에서 총소리 났죠? 여기랑 여기잖아. 근데 제가 오토바이 타고 뭐 이쪽에 엄폐 깰 수 있는 것도 <laughs> 아니잖아. 미치겠네. 7초, 6초. 연막 뿌리고 싶은데 연막 뿌릴 기회를 안 준다. 빨리 싸워봐! 나이스! 와, 나이스! 치킨 먹었다! 야, 이거지, 이거지! 와, 미쳤다. 아, 잠깐만, 심장이 너무 두근거려요. <laughs> 와, 해냈다. 와, 이거 깰 수 있는 사람 또 나올까?
이래서 사녹은 불안했음 물결표 물결표 ㅋㅋ.
아, 축하해주신 여러분들 다들 정말 감사합니다. 아, 너무 힘들었다.